지금 서울시에서 얘기하는 대로 종묘 바로 코앞에 고층 건물이 들어선다면은 이게 종묘에서 보는 눈을 가리고 숨을 막히게 하고 귀를 누르게 하는 그런 결과가 되는 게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듭니다. 최근에 김건희 씨가 이 종묘를 마구 드나든 것 때문에 국민들께서 아마 모욕감을 느끼셨을 텐데 지금 또 이 논란으로 국민들의 걱정이 매우 크신 것 같습니다. 사실은 대한민국 국민을 넘어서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매우 신중하게 이 종묘 인근에 어떻게 우리가 개발을 하더라도 할 것인가 하는 문제는 그런 국민적인 토론을 거쳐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뭐 한 시, 서울시에서 일방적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사안도 아니고 또 한 시기에 시정이 그렇게 마구 결정할 수 있는 일도 아닌 것 같습니다.